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준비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저번에 준비 영상을 처음 올렸었는데 제가 말을 진짜 못해가지고 다들 되게 지루해하고 재미없어 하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다들 좋게 봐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찍게 됐어요. 어쨌든 오늘도 말은 <laughs> 잘 못하지만 두 번째 준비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비가 오진 않는데 어제까지 비가 내렸거든요. 비가 내렸는데도 왜 이렇게 날씨가 뿌연지 모르겠어. 미세먼지가 심한 느낌이네요. 뭐라는 거야. 먼저 선크림. 헤라 선 메이트 프로텍터. 너무 선크림이 유분기가 많거나 촉촉하면 메이크업이 좀 밀착이 잘 안 되고 밀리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거울을, 거울을, 거울을 어디다가 놔야 될까? 이렇게 얼굴에 적당량을 발라줍니다. 음... 적당한 유분기가 올라온 것 같아요. 문, 문을 열어놨는데 시끄럽나? 더운데. 이제 primer. Primer. 이거는 이렇게 콩알만큼, 콩알만큼 짜서 사용하니까 저거 평생 써도 다 못 쓸 것 같아. 오늘 제가 얼굴이 많이 부었어요. 원래는 자고 일어나서 운동을 다녀오는데 오늘 운동을 안 갔더니 제가 엎드려서 자, 많이 자가지고 얼굴이 잘 붓거든요. 운동을 안 가면 붓기가 밤까지 가요. 얼굴이 땡땡 부어가지고 붓기가 밤까지 가서 밤 되면 붓기가 다 사라지는 정도? 근데 운동을 갔다 오면은 이게 활동량이 높으니까 붓기가 금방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운동을 갔어야 했는데 오늘 안 갔더니 눈이 띵띵 부었죠? 아무튼 이렇게 땡땡 부어도 메이크업은 해야 되니까. 이번엔 맥 스트롭 크림. 이거 제주도 가서 사왔거든요. 이게 하도 유명해서 사오긴 했는데 좋은가요? 전체적으로 바르진 않고 하이라이터를 해주는 부위만 좀 발라볼게요. 제가 광채 윤기나는 약간 물광 메이크업 하면은 얼굴에 요철이 도드라진다고 말했었거든, 말했어? 했었나요? 영상에서? 그래서 제가 촉촉한 메이크업은 안 하고 매트한 메이크업을 즐겨하는 대신에 이렇게 펄이 있는 제품으로 광을 내는 편이에요. 광이 나죠? 음, 음, 피부 상태가 안 좋은 편인데 다음에 오늘은 파운데이션을 메이크업 포에버 울트라 에이치디 파운데이션. 이거는 제가 자주 사용하는 제품이 아니긴 한데 자주 사용하는 제품이 아니라서 오늘 사용해볼 거예요. 약간 핑크 베이스 색상인데 제 얼굴에는 살짝 어두운 것 같기도 하고 오늘은 모험을 하지 않고 똥퍼프, 똥퍼프를 사용해줄게요. 제가 퍼프를 사용할 때 요즘에 이 어반디케이 메이크업 세팅 스프레이 이거를 똥퍼프를 물에 적시는 대신에 여기 이렇게 뿌려서 미스트로 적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미스트 대신에 이 세팅 스프레이 메이크업 픽서를 뿌려서 사용하면 조금 더 고정력이 생기더라고요. 이렇게 메이크업 스프레이를 뿌려놓으면은 촉촉함도 생기면서 고정력도 생기고 오늘은 피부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한 번 더 레이어링 하도록 할게요. 오늘 뭐 입지? 바람 소리 들리세요? 오늘 바람이 많이 부나 본데 치마 입으려고 했는데 치마를 입으면 안 되겠네. 얼굴에 그림자가 져가지고 조명을 좀 더 켜야겠다. 제가 집 구조를 바꿨거든요. 그래서 저번에는 이쪽 벽 배경이었는데 침대를 여기로 옮기고 화장대를 여기로 옮겼어요. 그래가지고 배경이 바뀌었는데 너무 정신없나요? 뒤에 이렇게 장식장도 있어. 저기에 제가 피규어나 귀여운 것들 모아놓는 거 좋아하거든요. 방 구조를 바꾸니까 새로 이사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했어요. 다음엔 컨실러.
미미박스 아임 컨실러 일 호, 일 호인데 계속 안 쓰고 그냥 더샘 컨실러나 이런 거 쓰던 것만 계속 쓰려고 그거를 처박아뒀었거든요. 근데 그냥 손에 잡혀서 한번 써봤는데 제가 써본 리퀴드 컨실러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요. 진짜 이게 이렇게 크게 써도 뜨거나 겉돌지 않고 좋더라고요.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네. 어, 날씨가 너무 흐려요. 놀러 나가려고 했는데 불을 켤까? 햇빛이 흐려가지고 으뜸감? 방금까지는 괜찮았는데 갑자기 어두워졌어, 하늘이. 하늘이 어두워졌어. 오늘 스트로크림을 써서 그런지 피부가 유난히 반짝이네요. 난 이런 피부 표현은 싫어. 그러면 저의 사랑 메이크업 포에버 에이치디 파우더. 이 얼굴 가운데 부분은 제가 요철이 심하기 때문에 가운데 부분은 꼼꼼히 쓸어주고요. 헤어라인 부분, 이렇게 얼굴 외곽, 머리카락이 잘 붙는 곳 이런 데 쓸어주고 가운데를 쓸어주고 외곽을 끝을 쓸어주면 여기 중앙은 안 쓸어주는, 안 쓸어준다기보다는 살짝만 쓸어주는 정도? 그래서 이렇게 파우더를 해도 광이 남아있죠? 눈썹이랑 눈가도 꼼꼼히 쓸어줍니다. 어, 날씨가 왜 이렇게 흐리지? 지금 시간이 두 시 반인데 이렇게 흐려요. 자연광에서 찍으려고 했는데 또 있다고요. 아이브로우를 그려주기 전에 이렇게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결을 정리해주면서 이렇게 빗어주면 이렇게 하얀색 가루가 묻어나와요. 이게 베이스랑 파우더랑 같이 뭉쳐있는 부분이거든요. 이거를 긁어내면서 결까지 정리하면 브로우를 그려도 뭉치거나 떡지는 느낌이 없이 잘 그려지더라고요. 그리고 눈썹은 에스쁘아 브로우 디자이닝 키트 다크 브라운 색상이에요. 이렇게 눈썹을 좀 산을 살려서 그리고 싶어요, 오늘은. 산을 살려서 눈썹을 그리고 나서 슈에무라 하드 포뮬러. 이게 색상이 이게 스톤 그레이 색상이었던 것 같은데? 오늘 빛이 계속 원래 햇빛이 있었는데 자꾸 햇빛이 없어져가지고 어두워져가지고 조명을 한두 개씩 켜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지금 화면 밝기가 계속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사실 샤프닝 서비스를 안 받아서 집에서 깎을까 했는데 망칠까봐. 아깝잖아요. 가격도 비싼데. 부러지거나 닳거나 할까봐 못 깎고 있어요. 제가 이거 제주도에서 사올 때 엄마 것도 사왔거든요. 그래서 사서 드렸는데 되게 좋아하셨어요. 좋아하셨나? 좋아했나요, 엄마? 색상이 좋다고 하더, 하시더라고요. 엄마도 머리카락이 저랑 색깔이 비슷하시거든요. 그래서 머리 블랙이신 분들은 자연스럽게 그리기 딱 좋은 컬러인 것 같아요. 에스쁘아 앞쪽 색상으로 노즈 쉐딩을 할게요. 음, 날씨가 왜 이렇게 흐리지? 제가 좀 비를 몰고 다녀요. 제가 나가는 날마다 비가 오더라고. 약속 잡아놓으면 비 오고 흐리고 맑았다가 막 내가 나가려고 그러면 흐려져. 제가 늘 사용하는 이니스프리 미네랄 쉐딩 달콤한 바닐라 색상이에요. 이렇게. 확실히 날씨가 따뜻해지긴 했나봐요. 지금 너무 더워. 다음에 이제 눈화장을 해야 되는데 눈화장 하기 전에 뷰러. 뷰러. 스킨푸드 소프트 아이래쉬 컬러? 뭐 그런 이름이었는데 잘 산 것 같아. 앞쪽도 부분 뷰러로 쓸어줍니다. 제가 늘 사용하는 에뛰드 허니밀크. 제가 유일하게 바닥을 본 제품이에요. 제가 섀도우는 아무리 많이 써도 안 닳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지금 몇 년 됐지? 난 충분히 많이 쓰는데 발색이 잘 될 정도로 많이 이렇게 푹푹 쓰는데 왜 안 닳는지 모르겠다. 오늘 무슨 색 메이크업 하지? 오늘은 이거를 써보겠어요. 카페라떼 우유마니. 컬러는 음영 컬러라고 하기에는 피치빛이 돌아서 화사한 느낌?
에뛰드 초콜릿 라떼로 음영을 조금 더 더해줄게요. 음영을 무겁지 않게 가볍게. 이게 오늘은 연한 메이크업을 해야지 하고 메이크업을 시작을 해도 자꾸 메이크업에 욕심이 생겨가지고 진한 메이크업 하고 싶어져. 뭐라는 거야. 오늘 비, 비 올려나? 날씨가? 오늘 날씨 어때?
오늘 일기예보입니다.
지금은 십사 도네요. 날씨가. 아! 섀도우를 떨어뜨렸어. 빛 좋은 오로라 살구. 이게 오렌지 컬러인데 초록색 펄이 들어있어. 그래서 되게 독특한 컬러예요. 보이세요? 그냥 써보고 싶네, 오늘. 초록색 펄 때문에 되게 색감이 특이하네요. 근데 클리오 제품인데 클리오 샤프 소 심플 워터프루프 펜슬 라이너 브라운 색상이에요. 이게 되게 얇거든요. 이게 이렇게 되게 얇아요. 그래서 심이 얇으니까 두꺼운 제품보다 조금 더 섬세하게 그리기가 편하고 지속력도 좋은 편이고 번짐도 저한테는 없었고 발색도 좋고 음, 되게 부드러워서 잘 그려지더라고요. 이렇게 속눈썹 사이사이를 띄워주고 눈꼬리를 앞으로 길게. 오늘은 눈매 느낌을 다르게 해주려고 점막 뒤쪽도 조금 채워볼게요. 카페모카, 카페모카로 라인에 음영을 더해줍니다. 오늘 메이크업 마음에 안 들어. 지우고 싶다. 아니, 안 나갈 때는 메이크업이 예쁘게 잘 되는데 나갈 일이 생기면 메이크업이 마음에 안 들어. 이상해. 속눈썹은 오늘은 속눈썹을 좀 진한 걸 붙이고 싶어서 아리따움 뿌띠 볼륨 이거를 사용해볼게요.
오늘 애플 프리스비 가서 맥북 프로 레티나 좀 보려고요. 제가 컴퓨터를, 노트북을 새로 장만하고 싶어서 제 노트북이 소니께 있긴 한데 그게 대학교 입학하기 전에 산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사 년? 오 년? 육 년? 육 년째라서 컴퓨터가 <laughs> 이제 맛이 갔어. 컴퓨터를 노트북을 켜니까 무슨 비행기 이륙하는 <laughs> 소리가 나가지고 밖에서 못 쓰겠더라고. 그래서 노트북을 새로 살까 하는데 아, 사실 맥북 로즈골드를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게 디자인 프로그램 돌리기는 버겁다 그래서 맥북 프로 레티나를 보려고 하는데 로즈골드가 안 나올까? 맥북 프로 레티나가? 로즈골드가 지금 노트북 나온 게 맥북, 그냥 맥북밖에 없더라고요. 립을 뭘 바르는 게 좋을까요? 오렌지는 아니고 본인의 속눈썹과 이렇게 찍어줍니다. 마스카라는 먼저 저의 인생템 매그넘 마스카라. 이거 제가 진짜 옛날부터 몇십 통째 쓰는 것 같아요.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마스카라거든요. 이렇게 이게 속눈썹을 살짝 뒤쪽에 붙여서 본인의 속눈썹의 앞쪽에 마스카라를 잘 해줘야 이 뒤쪽에 붙여진 인조 속눈썹과 자연스럽게 이어지겠죠? 이게 속눈썹을 너무 앞쪽에 붙여버리면 눈 깜빡깜빡 할 때마다 되게 아프고 따갑고 불편하거든요. 언더는 제가 요즘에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어요. 미미박스 아임 마스카라, 아임 듀얼 마스카라. 여기서 이쪽은 이렇게 막 큰 마스카라인데 이쪽은 잘 안 사용하고 있고 이쪽에 조그맣게 부분 마스카라가 있어요. 이 부분이 작아가지고 언더 꼼꼼하게 바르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언더는 이 제품을 사용합니다. 아니 자연광에서 예쁘게 찍고 싶은데 왜 내가 이런 거 찍을 때마다 날씨가 이렇게 흐려지는지 모르겠네. 더샘 샘물 싱글 섀도우 입덕주의 화이트. 입덕주의 화이트가 뭔 뜻이야? 아까는 마음에 안 들었는데 속눈썹을 붙이니까 괜찮아진 것 같아요. 온프리티 랩스타 치크팝 블러셔 삼 호 텐더 피치. 이렇게 연한 피치 블러셔를 전체적으로 발라준 다음에 그 위에다가 브론저를 사용해줄 거예요.
베네피트 이게 뭐냐 이름 Real Cheeky Party Real Cheeky Party? 여기, 여기에 들어있는 이 훌라, 훌라 색상으로 살짝 음영감을 더해줄게요. 이 볼 중앙보다는 이 광대, hairline에서 광대 쪽으로 이렇게. 에뛰드 얼굴선 brightener 워너비 페이스. 광채를 더해줬어요. 광채를 더해주고 이제 뭐하지? 립생로랑 매트 립스틱을 사용해볼게요. 이게 컬러가 red brown? Pink brown? 이게 신제품, 신제품이라는데 아직 안 발라봤거든요. 그래서 궁금해서. 이게 brown red 색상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핑크빛이 도네. 했나요? 마몽드 하이라이트 lip tint 구 호 넘버 메모리 컬러예요. 이게 약간 어, 무슨 색이라 해야지? 이게 약간 red brown? Orange brown? 그런 느낌의 컬러예요. 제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제품이거든요. 얘 바르면 약간 빛바랜 red brown 컬러가 올라와요. 음, 이게 훨씬 낫네. 이렇게 liquid 제품을 바르고 나서 입 안쪽에 뭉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이에 잘 묻으니까 면봉으로 안쪽을 싹 쓸어주면 덜 묻어요. 여기에 묻은 부분을 입술 외곽에 이렇게 살살 쓸면 자연스럽게 채워버릴 수 있죠. 렌즈는 오늘 섀도우를 오렌지 컬러에 그린 컬러 펄이 들어간 섀도우를 사용해서 그린 컬러 렌즈를 착용해줄게요. 오렌지 제니스 쓰리 컬러 그린 컬러예요. 메이크업은 여기까지. 거의 준비를 다 했어요. 아, 근데 지금 비, 밖에 비가 온대요. 음, 어쩐지.
날씨에는 분명히 비가 안 오고 맑다고 되어 있는데 비가 오네요. 오늘은 그래도 날씨가 쌀쌀하진 않아서 반팔티 입고 가디건을 입으려고요. 오늘은 제가 맨날 오 대오 가르마였잖아요. 가르마를 바꿔봤어요. 어떤가요? 오 대오가 나은지 오 대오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액세서리 세개 차줬어요. 오에스티 로즈골드. 목걸이도 착용했고 오늘 향수는 조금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입었으니까 이거 디올, 미스 디올 사용해줄게요. 이거는 향이 제가 좀 향이 강한 거는 머리 아파서 못 쓰거든요. 근데 이거는 향이 별로 안 강하고 은은해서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